앙? 와, 저게 안 죽냐? 요요요요, 오. 앙? 아!
야, 그냥 무시해, 무시해, 쳐.
앙?
뭐야? 너 뭐야?
이게 신하지.
앙? 요요요! 톡! 야.
야, 뭐냐? 야, 구엔 사백 킬이.
형이 바로 이백 판 씨피 구엔 장인이다.
야, 나 초반에 내가 배달의 민족 오지게 보여줄게.
오케이, 야, 초반엔 배달이, 당연히 마동석급 배달통이지.
야, 나 와동산이야.
그거 알지? 내가 딱 뱅가드 주면 바로 샤샤샥.
야, 영 점 일 초야, 영 점 일 초.
그러지, 그러지.
아, 이거 못 끼는 거 존나 싫어.
막, 이번엔 리시 달달하나. 와, 먹을 뻔했다.
와우.
캔슬했다.
<laughs>
잘 참았네. 가서, 아.
아, 이제 눈치 깠다, 눈치 깠다.
음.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흘렸어, 들어오지 마. 그죠? 아직이 아니야. 그냥 하지 말자.
아! 맞아버렸다.
뱅가드 없냐?
뱅가드 있지. 근데 방금 각이 아니었어. 니, 무튼 여기서 걸렸을 거다.
음.
이거 가기. 장난을 줘봐. 아니다, 아니다.
보이잖아. 아까 보였잖아. 아까 별에. 정글이나 가, 자식아.
찰싹, 찰싹.
나 지금 집중하고 있다. 미니언. 아. 이건 꼭 먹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한 개 더 줬다.
그렇지, 그렇지.
어, 다행이다. 아, 이거 한 번 더 밀어야겠다.
한 번 더 먹어야겠다. 여기, 여기, 렌스 있을 것 같다.
괜찮아. 비스킬 있어서 살짝살짝 괜찮다. 톡. 어. 잠깐, 맞다. 위, 저, 랜스 민키지.
어, 요즘 렌스 개, 개 잘한다.
어쩐지. 민키지.
짜증나. 진짜 개필 받았다.
근데 랜스 창에 소울이 없다, 소울이. 쟤 집 간다. 밀어라, 그냥.
어, 이거 미안. 이거 대포 치는 거.
아니, 먹어. 일단 밀어, 밀어. 먹지 말고 밀어.
큐한데?
찰싹? 아.
다라다라단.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이런 패치 이후 아단이 많이 보이는 이유 좀. 뭐, 라이란 너프 먹었고, 렌스도 딱
글래브, 글래브 탄성은 가지마.
안 가?
이거 옛날, 옛날 아니라서 탄성공 쓰레기다.
오. 나르다르, 안,
내 있다, 내 있다. 까불어, 까불어, 까불어 봐.
응. 야, 기다려봐. 마동석 간다.
음. 여.
아니야, 아니야.
못 먹고.
쳐줄게!
먹고. 찹.
이야.
아니, 셀레 이거 위험. 렌스 있어가지고 형 밀쳐지기 당한다.
음. 아니,
아, 그냥, 띠꼬, 띠꼬, 띠꼬워서, 띠꼬워서.
저 뭔데? 아.
쳐다보네. 지금 아프네.
<laughs>
셀레가 삼 번 뺏겠다.
음.
안 뺏어, 안 뺏어. 영주, 내려와.
오.
안 돼. 나 뱅가드 빠졌어.
아씨, 랜스냐, 사네.
속박, 속박, 무빙 쳐라.
야, 너 내려갔다. 근데 스카이 피 없다.
어. 이거 한번 밀자. 한 번 더 밀자.
음. 밀어라.
힘들었다.
딱 A로 찰싹.
야, 이거 달달하겠네.
하나, 둘, 셋, 기모찌. 집 가자. 야, 잠깐만. 아니다, 아니다.
야, 봉수 나왔다.
아, 강화리 백, 백 원 남았는데. 잠깐만. 이거를 팔고, 물약을 하나를 팔고, 이 초, 일 초. 야, 오졌다.
레인, 레인 꿀이라서 괜찮다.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일로 온나.
가라, 가라, 가라. 음. 흠, 찹, 찹.
와, 존이대 민준 잘 먹었어.
음.
역시 꾸점 부위.
<clears throat>
찹. 어, 무서워. 벌써 육 렙이네.
야, 가자, 가자. 어, 왔어.
이거, 이거 poking 그냥 형 오지마. 정글 무난하게 돌아, 그냥. 필다 생각하지 말고, 우리.
음.
안 싸울수록 우리가 유리하다.
그렇지. 무빙? 야, 야, 약간 셀레가 위에, 약간 위무빙 하던데?
어. 정글 갔을 거야.
아, 그런가?
한, 거의 한 라인이네, 한 라인. <clears throat> 한 대, 뭐야, 야, 야, 진짜 있었네.
야, 그걸 계속 기다렸냐?
야!
박수야.
와.
아, 내 말 맞지?
진짜 너 대단해.
내 말 맞잖아.
아니, 이거는 내가 정글러의 생각으로 무조건 그건 정글,
어, 야, 저, 내 다 내려온 것 같은데, 이거?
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빼, 빼, 빼.
야, 근데 진짜 거기 계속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나도. 아니, 그냥 저건 정글 돌았어야 돼. 미니언 욕심을 버렸다는 건 저건 진짜
저건 진짜 민규를 피했던 거야.
저 약간, 응?
대단한 거야.
저건
저건 진짜 킬 안 땄으면 좀 개손해.
<laughs> 그니까. 약간 나 잡으려고 계속 기다린 것 같거든? 안 오나?
여기 있어.
차라라? 아, 근데 이거 원진이가 너무 애매하다. 괜히 들어갔다가 씨씨기 연계 맞고 죽어버릴 수 있어.
어.
간다.
그러니까 앞에 나랑 그냥 버티면 애들이 쫀다니까.
찹! 음.
그리고 배달 무서워가지고.
그냥, 그냥 이거 그냥 원진이 딱 스무스하게, 어? 잘 커가지고 우리가 후반에 하면 된다.
그렇지. 아니야, 그냥 진짜 저렇게 탱커 가면 돼.
어, 맞아. 그냥, 어?
Q 몇 초? Q 몇 초?
이거다, 이 자식아. 야, 스카이 집 갔다.
야, 내려간다.
이제 리플 있어.
응.
스카이 집 갔어. 아마도. 아니면 안 갔고. 뭐라니, 나. 어쨌든. 음,
집이네.
음, 집이다. 팔십일 개? 야, 조심해라. 여러분들, 그인 씨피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나 씨피 잘한다. 캐리하고 다닌다. 정정해라.
너, 너도, 너, 너는 그거 아무나 아닌 걸로 해줄게.
<clears throat> 야, 영자 뭐 공 딱 깔아봐.
야, 뭐야? 야,
한다.
어.
일레 머리.
아! 찹! 밀쳐가지고 내 공 안 맞았다.
깔끔했나? 대가리고.
그렇지.
이게 영단이지. 야, Q 몇 초?
야, 찹!
나 있어.
Q 몇 초?
있어.
그냥 기분 내보려고.
아! 방금, 타워, 타워, 타워였냐?
요! 이거 딸내고 인정한다. 야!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응.
이거 내가 사인 안 주고 해가지고.
아니, 나 근데 원진이 들어갈 가게 나와가지고 그냥 바로 비스킬 키고 A부터 썼다. 아, 근데 방금 카드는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원래 그 딱 아단 스턴 보고 나서 바로 썼는데 그 뭐지? 원진이가 바로 밀어가지고 그냥 뭐 잡았으면 됐지 뭐.
잡았으면 됐지.
음, 잡았으면 됐지. 여여여여여 요.
셀리 왜 이렇게 세? 딜이야?
오. 야, 터트린다. 오.
죽었다. 우와, 이거 윗무빙 좋았다.
어, 어.
야, 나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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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린다.
아이고.
야, 가자, 가자, 가자.
빵.
영주 궁.
영주 궁, 궁 쓰면 바로 <laughs> 아, 야, 오바야.
기다, 나 재채기 나올 것 같다. 아, 폭행당 이거.
야, 영주, 너 궁 있으면 그냥 바로 셀레 대가리에 꽂아.
나 궁 십 초, 십일 초.
<clears throat> 셀레 대가리 꽂아, 그냥.
오바다, 이거.
가자.
어머야, 어후. 아!
에이씨, 병신.
<laughs>
미안하다.
바로 나와버리네. 뭐야?
응.
무빙, 아! 그거 안 써줘도 피했겠다. 아, 이거 참.
근데 상대 이런,
아, 지금 재, 재채기 해가지고 지금. 아, 근데 이거, 아, 진짜. 정신인가, 나.
<laughs> 아. 어디 보자. 보톡이라 잘 안 들리긴 하네. 예. 딸님 목소리 잘 안 들린다고. 제 목소리는 저도 안 들려요, 잘. 되게 희미하게 들려요, 약간. 야, 팔렙이다. 야, 얘 지금 스카이.
이거 누르고 올게.
오씨, 뭐야. 스카이 저기 있는데. 야,
큐?
뭐야, 저 아래 왜 두 명, 아래 다 있냐? 야, 원진이 혼자 일 대이 하는데? 어?
요!
에, 구하러 가자, 구하러 가자. 살리라, 빠생!
야! 여, 소원님.
야, 서원진.
형 아니냐?
니 게임 혼자 하는데. 아, 나 탈주한다.
같이 좀, 같이 좀 해.
게임하기 싫다.
같이 좀 해.
게임 할 맛 안 난다, 지금 나.
어, 어, 어,
아, 미안하다, 미안.
상대 축지 봐라.
어? 잠깐만, 이거 각 나왔거든? 스카이?
어. 나, 나 뱅가드 육 초. 집 갔다. 어, 저기 있네.
뭐야.
어?
가다라. 아! 욕망의 항아리!
어, 밀자.
<laughs> 욕망, 욕망의 항아리지.
그냥 바로 들어오. 가자.
야, 형 간다, 형 간다.
아니, 근데 개 아깝다, 진짜.
아, 벌써, 니네 이십,
셀레 그거 없어. 셀레 리플 없어.
야, 근데 나, 나 슈나 나왔다, 슈나 나왔다, 슈나.
이십, 이십 이만한데.
게임 끝났다, 이거.
야, 내가 바로 로머. 지뢰 다섯 개. 가자, 야, 야, 시야장악 하러 가자, 시야장악. 키모찌. 뭐야?
뭐야, 저,
리플 없다.
무빙, 스르륵, 찾아, 어.
다 맞아줄게. 야, 큰형님, 큰형님.
야, 광호 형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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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광호, 광호님 왔다, 광호 형님. 잠깐만, 이제 스카이,
아, 뭐고, 이거.
야, 이거 광고 가?
방금,
이거 가, 그냥.
어, 엥?
쓰리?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우리 느려, 우리 느려.
어, 스카이 죽기 전에 마지막 한 말은? 할 말은? 아! 아!
야, 한 번 더 가자.
저걸 못 잡아?
진짜 리플 썼어. 와, 개까비까비.
아.
시야 먹자, 시야 먹자.
내가 뱅가드 줄게. 한 대 치고 와라.
알았다, 알았다. 잠깐만, 여기서 시야 좀 먹고, 로머라서. 탁! 스무스하다. 여기서 이제,
아, 이거 먹어.
그건 위험한데.
쳐봐라, 한번.
아, 그냥 먹어.
역시 달리고.
먹었어, 이거 먹었어. 뻥.
일단 애들 시야가 없으니까.
그니까. 야, 맵 그냥 우리 거야, 근데.
어, 나 거기다 그거 샀다. 허리띠. 건틀이 나한테하고 허리띠 샀다.
잘했다.
음, 그랬다.
오. 나, 민키한, 아. 민키한테 여태 한 대 맞아봤다.
기분 나빠서.
어? 기다려봐, 이거 자리 잡는다, 자리 잘 잡는다, 자리 잡는다. 미친 듯한 포지셔닝.
나?
어?
크, 렌스 벽공.
야! 아! 신발 썼는데! 와, 개아까비. 야, 영, 야, 이거 원진이 타워 밀어라.
응. 야, 글래브 혼자 게임하냐?
글레이브였냐, 너? 야, 랜스 어디 갔냐, 근데?
<laughs> 어디 갔냐?
뭐야, 랜스 어디 갔어? 저기 있네. 실화인가? 야, 템 또 나왔다. 하... 네, 저 방템 안 가는 상남자입니다. 그만큼 자리를 잘 잡기 때문에.
줄여, 줄여서 상놈. 줄여서 상놈.
방상놈. 첩.
야, 셀렉트 혼자 있다, 저기. 너네 내려가.
야, 님?
괴롭, 야, 괴롭혀 가지.
어.
어? 수고.
어, 바이.
와, 뭐야? 일 실화냐?
이거 보겸이급 실화였다.
레인 가자, 레인 가자.
어.
그래.
야, 크라켄 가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오케이.
이거 크라켄 먹다가 내 오면은 한번 짤, 짤짤이 한번 넣어줄게.
방금 레인 두 마리 커요. 어.
짤.
아니, 안 와. 어?
오지 당연히 민키라면 온다. 가라. 다시 온다.
민키라 놓은데.
가라.
이거,
온다. 가라.
야, 저 새끼 인성 봐.
엥? 가자, 가자, 가자. 먹고 인퓨 딱 사고 게임 끝내자 이번에.
게임 같아 줄게.
한번 가자, 한번 가자.
응, 근데,
야, 저 무섭다 근데. 일로 돌아갈래. 드디어 맞았다고? 아니 이 사람들이. 그거 인정. 원래 카드는 뭐야 영주.
야, 영규 탭, 영규야, 아, 뭐라 하네.
영주 원래 제 보라색 좋아했나? 찹? 아! 뭐야 쟤 왜 제가 맞는데?
야, 이
아, 나 각 쟀는데.
이거 내가 셀레한테 건틀렛 뿌리고 대가리
음.
어.
공 쓴다. 이거 밀면은.
야, 이거 그냥 앙? 와, 저게 안 죽냐? 요요요요 오. 앙? 아!
야, 그냥 무시해, 무시해.
앙?
뭐야? 너 뭐야?
이게 신하지.
앙? 요요요! 톡! 야.
야, 뭐냐? 야, 구엔 사백 킬이.
형이 바로 이백 판 씨피 구엔 장인이다.
야, 너무 스무스한데?
어. 지금 글부도 너무 잘 크게 돼서 메타가, 와, 메타가 좀 그렇다. 셀레쿵 맞으면 원콤 나겠지 하시는데 셀레쿵을 왜 맞습니까? 이속이 얼마나 빠른데. 아.